안녕하세요. 저는 KAIST 전기 및 전자공학부 01학번 김주영입니다. 저는 AI 반도체 기업인 하이퍼엑셀을 23년에 창업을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다드에너지 대표 김부기입니다. 저희 스탠다드에너지는 대용량 전기 저장에 특화된 바나듐 이온 배터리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고 상용화한 기업입니다.
저는 명함의 리멤버랑 그다음에 세금 환급 서비스 3.3을 창업한 김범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학생 때부터 사실 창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LLM의 기반이 되는 트랜스포머라는 모델이 7년에 발표가 되었었는데요. 저는 하드웨어 업계에서는 굉장히 이르게 21년도에 그 큰 기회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2022년 말에 챗GPT 붐이 오면서 더 늦으면은 이제 창업을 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23년에 바로 하이퍼엑셀을 창업하였습니다.
저는 원래 창업에 처음부터 뜻이 있었던 건 아니었고요. 제가 대학원 시절에 그 지도 교수님께서 창업을 권유하셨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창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고민해보기 시작했어요. 창업을 했을 때 확실히 불확실성이 큰 건 맞거든요. 많은 변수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책임감도 있고 무게감도 있고 압박감도 있고 다양한 게 있는 게 이 창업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그런 요소들이 저에겐 동기부여가 되었고요. 이런 요소들 덕분에 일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것이 이 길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대기업인 삼성에 들어가거나 제가 안 들어간다고 해서 삼성에 미치는 영향은 거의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근데 그리고 3.3을 창업하지 않았다면 3.3이 세상에 없었을 거여서 제 삶이 좀 더 세상에 임팩트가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GPU 기반의 컴퓨팅이 한계에 다다르고 지속 가능하지 않다고 봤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이퍼엑셀을 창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AI 시대에서 새로운 반도체의 한 꼭지가 되는 것이 저희의 꿈이자 미션입니다.
처음 창업했을 때는 그냥 생존이 목표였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게 달성이 되고 나면 계속 다음 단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단계는 훨씬 더 좀 큰 회사로서 지속 가능하면서 오래도록 성장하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거를 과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 기술을 이제 쓰고자 하는 고객들을 찾았고 우리가 만든 이 기술과 제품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양산 과정 이 하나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의 은사이신 전작가 유해준 교수님이십니다. 유해준 교수님은 굉장히 많은 스킬도 배웠지만 그것보다도 항상 우리가 만든 반도체가 많은 사람들이 이롭게 해야 된다, 이런 홍익인간의 설계 이념을 저에게 많이 가르쳐 주셨고요. 그런 마음으로 또 제가 반도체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투자사 중에 한 곳인 SBBA 대표이신 이준표 대표님께서 저에게 큰 영향을 주셨어요.
이 기술 창업의 길을 잘 이해해 주셨어요. 이 길이 갖고 있는 의미, 어려움, 저희가 가는 길에 함께 해주신 덕분에 지금 저희 스탠다드 에너지가 여기까지 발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성춘호 대표님이 저에게 영향을 많이 주셨는데요. 더 먼저 창업을 하셔서 종종 이제 찾아뵙고 조언을 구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성장해 오는 동안 많이 도움을 받아서 저도 여기까지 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종의 그물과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KAIST 출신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하고 있었던 것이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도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이렇게 나눴던 그런 이제 신뢰 관계를 통해서 우리 회사를 또 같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키워준 그런 고마운 존재, 훨씬 더 일을 좀 효과적으로 잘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업계에 있다 보니까 많은 KAIST 동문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요. 또 네트워킹의 힘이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KAIST 동문들은 광의에서 가족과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예.